반갑습니다. 차파는촌놈의 권혁기 팀장입니다. 자, 오늘도 저희 채널 함께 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자, 오늘 권 팀장이 리뷰해드릴 차량, 오늘은 이쁜 차를 원하시면 바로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 바로 이 차입니다. 기아의 더 K9 3.8 베스트셀렉션Ⅰ 차량 등급 차량 준비했고요. 이 차량 스펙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2020년 9월에 등록한 2021년형, 자, 세 곳 교환이 있습니다. 뭐냐면은 조수석 휀다, 그 다음에 뒤 트렁크, 그 다음에 백판넬이라고 하는 부분, 요 세 곳 교환이 있고요. 주행거리 약 12만 1000km 운행했습니다. 그리고 미세누유 또한 누유 없습니다. 자, 이 K9에서는 이 흰색 바디가 굉장히 귀합니다. 귀하고 이 시트가 오늘 제가 리뷰해드릴 차량은 새들 브라운, 구독자분들이 가장 인기가 좋은 새들 브라운이라는 이제 시트 색상이고요. 요게 2021년형부터 나오는 등급입니다. 기존의 K9은 그냥 베이지 시트나 뭐 이렇게 시에나 브라운 뭐 이런 식으로 나왔지만 21년형부터는 이 핸들까지도 색상이 입혀졌기 때문에 굉장히 이쁩니다. 더구나 이 진주색 바디 차량에게 또 썬루프가 굉장히 필수적인 옵션이죠. 이게 꼭 이런 흡연하신 분이나 환기 때문에 이런 썬루프를 차시는 것보다 이 인테리어 효과까지 있는 게 바로 썬루프입니다. 왜냐하면 더구나 이 흰색 차량들은 썬루프가 더욱더 눈에 띕니다. 이 검정색 바디와는 또 다른 면모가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감안해서 오늘 아주 이쁜 차를 찾으신다면 바로 오늘 권 팀장이 추천드리는 바로 이 차입니다. 자, 그럼 저와 함께 진실된 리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면부터 보실게요. 자, 이 진주색 바디는 바로 이 썬루프입니다. 이 썬루프가 들어가줘야 굉장히 이쁜 모습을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자, 라이트 클리어 상태 아주 깨끗한 모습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앞쪽에 보시면 이제 전방 감지기와 함께 유광 그릴. 요게 21년형이기 때문에 이제 20년형부터 K9이 이제 몰딩이 무광에서 유광으로 바뀝니다. 그게 20년형부터인데 요건 21년형이기 때문에 아주 깨끗한 모습과 함께 반짝반짝이는 모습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자, 반대쪽 라이트 클리어 상태도 아주 깨끗한 모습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권 팀장은 이제 기본적으로 대형 플래그십 세단들은 휠 복원 및 실내 클리닝을 전부 다 합니다. 모든 차량을 하기 때문에 구독자분들 또 이렇게 깨끗한 차를 원하시면 권 팀장이 추천드리는 차자 강력하게 추천드리고요. 자, 휠은 4곳 다 복원을 했습니다. 제가 다 4곳 복원했기 때문에 아주 깨끗한 모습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자, 앞쪽 타이어는 약 30% 정도 남았어요. 약 30% 정도 남아있고요. 또 이 겨울철에 안전하게 또 빗길에 안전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전자식 사륜구동까지 장착된 모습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자, 이 흰색 차량 진주색 바디 아주 깨끗하죠. 자, 뒤 휠 상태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휠은 뭐 다 복원했기 때문에 깨끗하고요. 자, 뒤쪽 타이어는 아쉽지만 교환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이런 부분들을 감안해서 아주 좋은 가격에 권 팀장이 준비했고요. 자, K9 플래티넘 차량이고요. 자, 베스트 셀렉션 1이라는 등급입니다. 그러니까 기존의 20년식에 보시면은 어떤 걸 따지시냐면 플래티넘 2 등급에 기반이 합니다. 근데 이 베스트 셀렉션 1이라는 등급은 가장 합리적인 옵션으로만 가득 차 있는 차량입니다. 자, 이렇게 그물망 들어있고요. 이 실내 클리닝 하게 되면 이 트렁크까지 전부 다 합니다. 제 영상 많이 보신 분들 알겠지만 이 바닥에 있는 부분들까지 다 청소하니까 어느 차량보다도 깨끗하고 이제 안전한 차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리어 패널이라는 부분이 바로 이 부분입니다. 여기 안에 보시면 지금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잘 보이실려나 모르겠는데 이쪽 안에 부분이 리어 패널입니다. 그러니까 트렁크 교환하고 여기 이제 범퍼 안쪽에 있는 부분을 리어 패널이라고 하니까 구독자분들 구매하실 때 참고하시고요. 저희가 이제 부르는 말로 일반적으로 이제 백 패널이라고 합니다. 백 패널이라고 하니까 요 뒤에서 박은 거예요. 뒤에서 박아서 여기 트렁크하고 요 아래쪽에 있는 거 교환 있다는 거 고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신 대로 아주 깨끗하죠. 전동 트렁크도 잘 되고 휠은 뭐 다 복원해 놨기 때문에 깨끗합니다. 다 이렇게 보신 대로 아주 깨끗한 모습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외관적인 디자인은 굉장히 관리가 잘 되어 있기 때문에 구독자분들 이쁜 차를 원하시면 오늘 권 팀장이 추천드릴 수 있는 바로 이 차입니다. 더구나 이게 이 새들 브라운이라는 색상 참 이쁩니다. 근데 이런 차들을 이제 시트들은 그냥 놔두면 안 돼요. 왜냐면은 그 때가 많이 끼기 때문에 다 실내 클리닝을 해야 됩니다. 자, 이 차량도 권 팀장이 다 실내 클리닝 해놨기 때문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메모리 시트, 윈도우 스위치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아래쪽에 이제 크렐 오디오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새들 브라운이라는 색상입니다. 다 깨끗하죠. 근데 이게 기존 모델들은 이 핸들에 이런 색상이 입혀지지 않습니다. 20년식까지는. 근데 이 차량은 이렇게 아주 이쁜 차량. 자, 기본적인 옵션은 좋습니다. 이 K9이 이 베스트 셀렉션 1 등급과 플래티넘 2 등급이 정말 가성비 있는 모델은 맞습니다. 왜냐면 자, 계기판 밝기 조절, 후측방, 차선 이탈, 미끄럼 방지, 주유구 버튼, 트렁크 버튼, 전자 파킹, 전동 핸들까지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차선 이탈은 보험료 할인 최대 7%까지 받으시고 있고요. 이렇게 paddle shift까지 장착된 모습 만나보시죠. 플러스 마이너스 기아.
주행거리 약 12만 1200km입니다. 자, 모든 AS는 끝났지만 너무나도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이라고 다시 한번 고지드리고요. 자, 이렇게 후측방 모니터. 저희 아내가 이제 저 가끔 가다가 이제 제 차를 탑니다. 제가 이제 뭐 카니발을 고치러 이제 오면은 요 옵션을 굉장히 좋아하더라고요. Around view 외로 요 옵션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이게 왜냐하면 초보자분들이 이렇게 보시면 도로에 나오면 뒤에 있는 차가 이제 차선 변경할 때 굉장히 유용한 옵션 중에 하나예요, 이게. 그렇기 때문에 많이 찾으시더라고요, 요 옵션인 거를. 그래서 K9이 가성비가 좋은 게 왜 좋냐? 가격은, 차량은 대형 세단이지만 가격은 중형차급에 만나보실 수 있다는 게 장점이죠. 메리트죠. 자, 왼쪽에 보시면 이제 블루투스 기능과 함께 오른쪽에 smart cruise control 장착돼서 반자율 주행 가능합니다. 근데 K9이 반자율 주행이 굉장히 잘 돼요. 저도 이용하고 있지만 정말 잘 됩니다. 자, 그리고 유보 가능한 룸미러 패스. 제가 영상 때마다 매번 말씀드린 월 5,500원이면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썬루프. 이 진주색 바디는 꼭 이 썬루프가 환기 때문에도 있지만 이 디자인적으로도 굉장히 잘 어울리는 옵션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썬루프까지 장착되어 있다는 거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자, 또 around view 화소 꼭 제가 영상 때마다 확인해 드리죠. 확인 around view 장착된 모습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자, 이 뭐 이런 부분들은 많이 보셨을 거예요. 뭐 3단 통풍, 3단 열선, 핸들 2단 열선, 그 다음에 풀 오토 공조기, 스마트폰 무선 충전 패드, USB 단자, 12V 단자까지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이렇게 스마트 키도 두 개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드라이브 모드, auto hold, 그 다음 DIS, 그 다음에 어뷰, 그 다음에 후석 전동 커튼 전방 감지기. 저 후석 전동 커튼을 제가 영상 때마다 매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왜냐하면 저 브라켓이 부러지면 굉장히 비쌉니다. 약 60만원 정도 하기 때문에 꼭 구매하실 때 체크하시고요. 자, walk-in 스위치까지 아주 깨끗한 모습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안에 내부 또한은 다 실내 클리닝 맞춰놨기 때문에 아주 깨끗합니다. 자, 여기도 다세방에 사용 설명서 있으니까 참고하시고요. 뒷좌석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뒷좌석 보시면 이렇게 수동 커튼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자, 이 뒷좌석은 진짜 사용을 안 하신 것 같습니다. 굉장히 깨끗합니다. 쿠션감이 다 그대로 살아 있고요. 이 차량도 다 권팀장이 다 매입해 실내 클리닝 했습니다. 그리고 이 천장에도 흡연 흔적 전혀 없으니까 더구나 이제 흡연 냄새, 담배 싫어하신 분들에게 강력하게 추천드릴 수 있고요. 이렇게 2열에서도 DIS와 함께 각종 열선, 시트 버튼들, 공조기 이렇게 다 만나보실 수가 있죠. 만나보실 수 있으니까 편안하게 오시면 제가 또 자세하게 설명드립니다. 또 제가 직접 이 차를 탑니다. K9을 차량, 제가 K9하고 카니발을 타기 때문에 이 두 차종만큼은 제가 정말 구독자분들에게 좋은 정보와 함께 많이 기능적인 부분을 알려드릴 수 있으니까 요즘 구매하시는데 참고하시고요. 자, 이런 깨끗한 차 완벽한 차를 원하시면 바로 이런 차를 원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휠 복원, 실내 클리닝 완료, 차량 아주 깨끗하게 해놨고요. 정비까지 봐놓은 차량이니까 구독자분들 믿고 안심하고 구매할 수 있는 차량은 바로 이 차입니다. 더구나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 이쁘고 아름다운 차를 원하시면 바로 이 차입니다. 기아의 플래그십 세단 더 K9 3.8 베스트셀렉션 1등급 차량이었습니다. 자, 저와 함께 이 차량 실내, 실외 옵션까지 살펴봤는데 어떠셨는지요? 자, 너무나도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휠 복원 및 실내 클리닝까지 완료, 차량 점검 완료까지 해놨으니까 안전한 차, 깨끗한 차를 원하시면 바로 이 차입니다. 이 차량 스펙 다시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2020년 9월에 등록한 2021년형, 자, 세 곳 교환 있습니다. 조수석 휀다 한 곳, 그 다음에 트렁크 한 곳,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일명 백판넬이라고 하는 곳 세 곳 교환 있다는 거 구독자분들 고지드리고요. 자, 주행거리 약 12만 1000km 내었고요. 비세널 또한 누에 없습니다. 자, 오늘 권 팀장이 준비한 가격 2,990만 원, 2,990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 차량 말고도 다양한 K9을 많이 갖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갖고 있는 게 한 10대 이상 정도 갖고 있으니까 구독자분들 원하는 차량, 원하는 스펙을 말씀하시면 제가 친절히 상담해드리고요. 다양한 옵션들과 많은 차량들을 갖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연락 주시면은 친절히 상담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이상 차파는촌놈의 권혁기 팀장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구독!